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인데요. 한화갤러리아가 지금 오늘 뭐 17% 거의 18%까지 올렸다가 이제 꺾였는데 아래꼬리를 달았죠. 사실 특별한 이유는 없어요. 그래서 진짜 어떤 테마주의 전형적인 테마주 양상이고, 특별한 사항이라고 하면 작년에 뭐 상반기부터 계속 매수가 있었죠. 근데 올해 초에도 계속 공시가 나고 있고, 1월 3일 공시는 이제 뭐 연말에 산 거지만 어쨌든 새로 공시가 났고요. 1월 10일, 26일, 그러니까 5만 주, 2만 8천 주, 9만 6천 주 합치면 한 2억 이상 정도 되고, 뭐 1200원 전후, 1300원 전후, 심지어 1400원 넘어서까지 있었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기업 내용 갖고 접근하기보다는 그냥 물론 테마가 있습니다. 그 테마 내용을 갖고 접근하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추측을 해보면 이제 FG코리아가 운영하는 파이브가이즈가 뭐 엄청 유명세를 탔죠. 그래서 3호점이 이제 곧 뭐 한 달도 안 남았죠. 한 보름 정도 남았는데 저도 공사하는 걸 봤습니다. 그 지하에서 바로 이어져 갖고 고속터미널에 이제 신세계 강남점에 3호점이 생기고 뭐 생기자마자 사람이 엄청 많겠죠. 그쪽에 이제 쉑쉑도 있으니까 같이 맞붙는 거고요. 4호점이 4월 중에 서울역, 그러니까 지금 2호점까지 있죠. 현대, 여의도 현대점. 그래서 3분기 매출이 36억 정도 되고 일평균 3,900만원. 향후 5년간 국내 15개 이상 매장. 근데 지금 대기가 여전히 수백 명이라고 하고, 뭐 최근 며칠 사이는 잘 모르겠는데 전 비슷할 것 같아요. 왜냐면 매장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강남역이 유동인구가 뭐 여전히 굉장히 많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다 이제 먹어보고 싶겠죠. 맛이 또 괜찮기도 하고 가격이 약간 비싸긴 하지만 어차피 뭐 매일 먹는 거 아니니까.
근데 이제 본업이 이게 백화점이잖아요. 근데 본업의 경쟁력은 약화된 상태다. 그러니까 모든 점포의 매출이 역성장을 했고 상큐 매출이 5% 감소했는데 영업이 74%나 감소했다. 그리고 경쟁사 대비해서 명품 매출 의존도가 높다. 40% 이상이고 경쟁사라고 하면 신세계하고 롯데겠죠. 경쟁사는 30% 비중인데 근데 명품 소비가 감소 추세다. 경기를 안 탈 수가 없는 거죠. 제가 기사로 본 거는 아주 상류층 정말 이제 VVIP는 잘 모르겠지만 진짜 웬만큼 잘 사는 사람도 이제 당연히 타격이 있다고 이렇게 들었고, 수백억 자산가도 사실 사업하다가 돈을 이제 매출이나 이익이 팍 줄면은 그게 소비를 줄이게 되죠, 아무래도. 근데 제일 줄이기 쉬운 게 명품 2개 살 거 하나 사고 시계 2개 살 거 하나 사고 이런 식이겠죠. 그래서 좀 소비가 줄어들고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한국이 좀 심각한 상황이고, 그리고 또 해외에다 쓰는 것도 또 있죠. 그러니까 기저효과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유통업체 매출 분석을 보면은 명품 매출이 이제 전년 동기 4개월 연속 하락했다. 8, 9, 10, 11, 11, 8, 9, 10, 11월. 근데 이제 압구정 갤러리아 매출이 7% 감소했다고 하고 작년에, 이건 오피셜은 아닌 것 같아요. 기사에서 이렇게 났는데 공시로는 제가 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명품에 한정돼서는 이런 이제 추세가 있는데 전체 매출로 봤을 때는 신세계 강남점이 작년에 12월 20 며칠 기준으로 3절을 이미 찍었고 롯데 잠실점은 거기까지 못 찍었는데 그러니까 매출이 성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경쟁력이 약화된 게 맞고 한화갤러리아가. 근데 기업 내용으로 지금 상승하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테마주 관점으로 매수한다고 그러면 테마주로 봐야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왜 오르는 거냐? 파이브 가이즈가 신규 오픈 매장을 계속 이제 늘릴 계획이고 여전히 지금 오픈빨이 엄청나기 때문에 근데 길게 보면 이제 손님이 줄지 않겠냐 뭐 이런 예상도 사실 많은데 지금은 그거 생각할 때는 아닌 것 같고, 그저 로봇 테마가 있죠. 그러니까 좀 저렴한 로봇 관련주 뭐 이런 관점으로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사실 논리적으로는 물론 말이 안 돼요. 근데 테마주니까. 자, 지속적인 내부자 매수 뭐 1월 달에도 계속 산다. 그래서 저도 사실 아, 이걸 어떻게 되지? 그랬는데 결국은 급등을 하는 거예요. 뭔가 냄새가 난다. 주가가 변동이 없으면 모르겠는데 주가가 급등했다. 그래서 최근 고점 1650원 대비해서 오늘 종가가 마이너스 24.9%, 결국은 넘을 것 같은 느낌도 사실 들어요. 이거는 정말 이제 느낌으로 할 수밖에 없고요. 난 그런 투자를 안 하겠다 그러면 안 하는 건데 1200원 이하에서는 좀 살려다 저도 못 샀습니다. 그러니까 참 그런 거죠. 테마주가. 저도 뭐 옛날 사람이라. 근데 결국은 오늘 급등을 했죠. 그리고 급등했다 물론 꺾이긴 했지만. 그래서 3분기 누적으로 매출이 2891억, 영업이익 76억, 시총이 2400억. 그러니까 상당히 좀 고평가된 거는 맞아요. 뭐 4분기 실적 안 나왔지만 영업이익만 갖고 이제 시총으로 따지는 건 아니고 영업이익에서 한 또 20% 까야죠. 법인세 뭐 그러면은 상당히 고평가인데 뭐 테마주니까요. 그리고 오늘의 특징주 또 하나가 태광산업 급등, 금호석유화학, SK, 그리고 뭐 삼성물산, 한화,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이상하죠. 왜 급등을 했나. 심지어 이마트도 올랐다. 그러니까 정부 대책이 뭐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총선을 앞두고 던지는 거죠. 근데 일본이 재미를 봤잖아요. 그래서 자기 주식 강제 소각 또는 한도 설정, 자기 주식 처분 시 신주 발행 규정 준용, 뭐 자사주 관련된 내용이 많고요. 그 SK가 뭐 예전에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SK가 자사주 24.5%, 신세계 INC도 많죠. 그 많은 기업이 중소형주도 많은 기업이 굉장히 많아요. 태광산업 옛날부터 PBR이 0.1 몇이에요. 그 말도 안 되죠. 금호석유화학 18%. 그래서 34년 만에 최고치 찍은 일본 증시, 비결은 주주 환원 강화, PBR 1 이하는 소명하라. 굉장히 화제거리고. 그래서 총선이 4월이니까 뭐 개인 투자자 1,400명한테 어필을 하려고 하는 거겠죠. 이제 4월 전에 빨리 이제 발표를 해야지. 2월 중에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발표 예정이다. 뭐 PBR 1 이하는 반성하라. 망신을 주겠다는 거죠.
그 기업가치 개선 계획 공표 권고, 기업가치 개선 우수기업으로 구성된 지수 개발 및 그러니까 기업가치 개선, 그 주식 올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기업으로 구성된 ETF를 만든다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주가 오른다고 좋아할까요? 저도 하도 많이 당해서 그러니까 아는 게 많을수록 사실 좀 비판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PBR ROE를 뭐 공시하고 기업가치 개선을 주주와 소통하도록 권고하는 내용이 담긴다. 되면 좋죠. 그래서 일단은 대기업 위주 수혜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타겟이 지주회사고 실제로도 오늘 이제 주가로 반영이 됐고요. 그리고 PBR이 엄청 낮은 섹터가 은행주였죠. 이제 금융지주가 됐는데 금융섹터, 보험, 증권, 금융지주. 근데 증권 같은 경우는 저평가의 이유가 있는 거 아닌가. 보험도 그렇죠. 내수주니까. 그래서 어떻게 오른다는 거지? 그 배당을 더 늘려야 되나? 조금 의문이 드는 거는 사실이고요. 근데 총선이 지나서 파격적인 정책을 계속 필 수 있을까? 이제 이런 거죠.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주식 양도 차익세를 도입한다. 좋습니다. 뭐 세수가 부족하고 지금 인구도 줄고 그러니까 뜯어내야 돼요. 근데 그러면 코스피가 4천, 5천 이렇게 올라가서 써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서 돈을 번 사람이 많은데 뜯어낸다고 하면 이게 어떤 명분이 조금 약하죠. 그렇잖아요. 이게 많이 벌었으면 좀 더 내는 거 어떤가. 그래서 설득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결국은 이런 정책이 나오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양도소득세를 도입하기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코스피 바닥이 한 3,500 되면 어떨까요? 그리고 조금 오르면 4,000 넘고 또 5,000 넘고 6,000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최준철 대표가 VIP 자산운용의 대표가 뭐 국내 주식 외면하지 말라 그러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이게 만만치 않거든요. 왜냐하면 한국 보수는 기업 편이지 주주 편은 아니거든요. 그렇잖아요. 자사주 강제 소각을 할 때 반발이 얼마나 심하겠습니까? 기업이 이거 내 돈으로 회사 돈으로 산 건데 소각하면은 이제 돈을 태워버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가 올라서 좋을 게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상속세 개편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한 가지는 상속세 개편하면서 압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업이. 상속세 개편하면 기업이 주가 올릴 요인이 있나요? 그러니까 세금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증여상속 때문에 낮추는 건 맞아요. 그러면 오너 기업인데 주가 올라서 뭐 하죠? 그래서 증여상속세를 폐지하는 거는 당연히 맞는데 폐지한 다음에도 압박을 많이 해야지 지금처럼 주주편을 들지 않고 기업편을 들게 되면 증여상속세를 폐지한다거나 이걸 해도 엄청난 효과가 있다? 이게 코스피가 5천을 넘어야 되거든요. 4천은 당연히 넘어야 되고 3천은 뭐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세금 걷어도 되는 거죠. 그래서 중소형주도 뭐 예전에도 이제 이런 내용을 제가 올렸었지만 의무화는 저는 어렵다고 보고 굉장히 막 조건을 완화시켜서 할 거예요. 기업 눈치를 보면서. 한국이 그런 나라다. 그 증여상속세 폐지한다 그러면 이 좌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좌파뿐만 아니라 국민의 절반 정도가 싫어해요. 그거를. 부를 왜 대물림하냐. 근데 그게 사실 아닌데 배 아픈 거는 어쩔 수가 없고 지수가 많이 오르면은 거기서 내가 돈을 벌면 되는데 국민 정서니까 쉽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테마는 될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중소형주 중에서도 많고 롯데지주, 뭐 중소형주 중에서는 이제 벽산도 한 20% 가까이 되고 신세계 INC는 뭐 20% 넘고요. 여기는 대부분 대기업인데 한섬도 있고 이게 옛날 기준이라 지금은 이제 자사주 비율이 변했겠지만 그래도 이제 꽤 높은 거는 맞을 거고요. 조광피혁도 유명하죠. 부국증권, 뭐 신영증권도 그렇죠. 그래서 뭐 신세계 INC 여기 있고 뭐 대한방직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글쎄 너무 큰 기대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하진 않습니다. 잘 믿지를 못하겠어요. 그리고 굉장히 느린 속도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기 있기 때문에 사실 오늘 급등할지 몰랐잖아요. 그리고 오늘 만약에 보유하고 있어서 급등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요? 저는 팔 것 같거든요. 이거를 총선용으로 나온 건데 만만치 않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그 상속세를 폐지해야 되는데 저는 그거는 어렵다고 보고 있어요. 국민 정서가 한국은 이 평등주의 때문에 어렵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글쎄 뭐 테마 정도로만 저는 현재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